오늘도 기억을 끓입니다. 밥상에 놓인 마음들. 저녁 7시 30분, 우린 배가 부른 채 식당을 찾았다. 이름부터 심상찮다. 부러진 밥상그냥 간단히 먹고 가자 했는데 잠시 후 상다리 부러질 듯 음식이 한가득. 이건 그냥 밥상이 아니라 참았던 말, 지나친 걱정, 미뤄둔 사랑이 놓여 있었다. 우린 천천히 숟가락을 들고 마음을 나눠 먹었다. 부러진 건 밥상이 아니라 서로를 놓친 시간이었다. 그날 밤 우리는 배가 아니라 마음을 채우고 집으로 돌아왔다. 가끔은 밥상 위에서 가족이 다시 시작됩니다.